에브엘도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구루한테 긴 말하는데 저 방생해준대요.
엑스트라냐스테
<laughs> 방생 겁먹었군.
<laughs> 운 좋은 줄 알라고.
해킹 시작.
<laughs> 야도라 오자마자 이 방은 이길 수 없어요. 나가세요라고.
금방 올게.
<laughs> 야도라님 그냥. <laughs>
이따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안돼 가지마. 아, 가는 만큼 또 들어온다.
놀랐어? 시작해볼까?
캐릭터 좀 바꿔야겠다. 좀 밀려야겠다. 애들이 안 밀리니까. 씨. 병신 캐릭 고르러 갑니다.
재부팅했으니 다시 해야지. 깨온다.
캐릭터를 연습을 해야 할까.
아, 뭐야. 나 마이크
위치 변환기
내려놨어.
마이크 꺼놓고 했자.
아, 진짜.
그럴 줄 알았습니다.
EM 충전 완료.
나가다 또 들어올 거면서
Apagando las luces.
아니, 섬난충 좀 잡아봐, 이거.
해킹 시작.
일부러 그냥 이상한 거 골랐는데.
있어봐. 금방 올게. 넥스트라냐스테
짜증나는구만, 슬슬. 뭐야, 우리 편 왜 이렇게 죽었어? 석양진다, 얘들아.
훨씬 낫네.
던지는 중이야 나.
곧 올게. 난 갈래. 안녕.
딸내미킹.
안녕하세요. 초골 용광로입니다.
시작해볼까? 위치 변환 완료.
오늘 처음으로 두 번째까지 밀린 것 같은데?
나 여기 있어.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어, 시메트라 있네?
네, 시메트라 있어요. 내가 대신 잠자버리기.
아, 석양 씨발 몇 번 땡기는 거야, 빡치게. 라자루스가 제대로 하래잖아.
그럴까?
네온나.
죽어볼까?
이따 봐.
자, 그러면 다시 브리기테.
Mucho mejor. 이따가 필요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
아, 자리야를 내야겠다.
EMP 충전 완료. Apagando las luces.
젠야타나 맥크리가 좀 잘하네.
아, 나 진짜. 이거
다 비비고 있을게요.
이제 이기는 것만 남았어.
솜브라 굳이 있을 필요가 없잖아, 이 맵은. 뭐 둔피가 있는 것도 아니고 저기 탱도 없네.
인류의 진정한 적은 무질서예요.
이럴 때는 캐리머신이지. 저런 자잘한 거 죽이기엔 또.
포탑 설치.
아니, 어디서 시메트라 황금무기도 없이 말이야.
내 순간이동기가 작동 중이에요. 감시포탑 작동 중.
나이스 킬. 2인큐가 좀 잘하고 나머지는 뭐
구성 중.
저런 파리 같은 것도 잡는데도 시메트라만한 게 없다니까.
위로 올라왔다.
방어장치 설치.
일단 저거 뺐고 초월 있는데 그냥 무시하고 때려버려 그냥.
이것이 궁극의 현실이에요.
나이스.
내 방벽 뒤로.
2층으로. 우왕. 쉬벌. 저 브리기테 저.
방어장치 설치. 빛이 실체가 되어.
<laughs> 시메트라 따라, 아, 시메트라래.
화물에 뭐 있네요? 모르겠다.
화물에 이거 그 뭐냐, 벌레이서.
조금 기다려볼까요?
예!
아, 해킹이 없구나.
예! 예!
나이스.
아무 책에 보세요. 안녕하세요.
야, 이야. 야, 이 자식들아. 피카츄님이 원숭이였네? 나 뭘 봐도 원숭이인 줄 알았네. 어쩐지 웃질 않더라니.
어디서 면허도 없이 시메트라를 해? 서열정리.
나이스. 파라 떴죠?
파라.
저 자식 잡아야 돼. 아쉽다. 못 잡았다.
파라가 왜 이렇게 날아다니는 거야? 파라 맞춤형 포탑. <laughs> 뭐야, 왜 아나가 죽지?
나이스.
<laughs> 아, 시메트라 왔네. 아, 진짜.
튀어 싸보셔버.
<laughs> 안녕!
히히.
어디서 면허증도 없이 시메트라 운행하다가, 어? 몇 번 죽는 거야 도대체?
<laughs>
<laughs> 끄덕끄덕 끄덕끄덕 끄덕 끄덕끄덕 끄덕
정의를 실현했다.
탑을 가동할게요.
끄덕끄덕 끄덕끄덕. 뭐야 이 아나는.
불끈불끈. 나이스.
핫!
자식들이 살살 봐주니까 기어오르는 꼴을 보니 아주
아주 뭘로 개기는 거야? <laughs> 뭘로 개기는 거야? <laughs>
불도 안 탔으면서.
기어코 나의 시메트라를 꺼내게 하다니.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
<laughs> 별로 별로군요. 그렇지.
<laughs> 피카츄 100만 볼트 가라.
응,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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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지우가 지우가 진화도 안 시켜주고 혹사시켜가지고.